안녕하세요. 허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혜린입니다.
반가워요. 어떻게 지냈어요?
학교 가고 밥 먹고 공부하고 자고 <laughs> 이렇게.
네. 네. 제가 저번에 이야기를 한번 들었을 때 SNS를 하다가 그만뒀다고.
네, 맞아요.
왜 그만뒀어요?
미국에서 몇 개 주가 이제 만 14세 미만 어린이는 이제 금지시켰는데 한국은 아니지만 저도 그렇고 저희 엄마께서도 그렇고 우리도 그만하는 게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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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안 좋은 점이 있어서 그만하라고 하던가요?
그림을 그려서 올렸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림을 엄청 잘 그리고 막 좋아해주는 사람도 많고 인기도 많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 사람은 왜 나보다 잘 그리지?
네. 음. 네. 음.
이 사람은 왜 나보다 잘하지?
음.
이게 자꾸 생각이 들면서 남이랑 자꾸 비교하면서 제 자신이 되게 작아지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저도 되게 속상했던 적도 있어서 그만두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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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구나. SNS가 단점이 그러면은 공감대가 형성이 됐으니까 미국에서 그렇게 몇 개의 주에서 다들 만 14세 이전까지는 제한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그게 또 과학적인 근거도 있으니까, 연구 결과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 걸 테고, 그러한 거를 또 근거로 삼아서, 그리고 내 스스로도 직접적으로 아, 요거는 좀 단점이 많다 싶어서 그만했다. 지금 그런 이야기네요. 그죠? 이게 우리가 뭔가 보고 비교하고, 비교는 나하고의 비교, 그죠? 지금 이야기한 단점들은 우리 본성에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우리 본성이어서가 아니라 이거는 침팬지도 있죠. 비교. 침팬지도 저번에 다큐멘터리 봤더니 침팬지 두 마리 놓고 한 마리는 오이를 줘요. 한 마리는 포도를 줘요. 그러면은 옆에 포도 받는 걸 뻔히 보이게 오이를 받은 침팬지는 기분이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비교잖아요. 내가 받은 거, 쟤가 받은 거, 나한테 있는 거, 쟤한테 있는 거, 왜 불공평하냐? 그죠? 그 SNS 보면서, SNS 볼 때 SNS에 나도 그렇고 남들도 그렇고 올릴 때 어떤 거 올려요?
나 잘난 거.
그렇죠. 제일, 그중에 제일 뭘 올리든 간에 자기 얼굴을 올려도 그렇고 뭘 올려도 그렇고 잘한 거 올리잖아요. 나 잘한 거 보라고. 남들도 전부가 다 각자 각자가 자, 남들 보라고. 그런데 내가 거기에 내가 정신적으로 괴로움을 느낀다. 남이 잘한 걸 보면서 내가 괴로움을 느낀다. 남이 잘한 걸 보면서 내가 기뻐할 수도 있잖아요. 와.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많았으면은 미국에서 굳이 만 14세 미만은 하지 말아라. 왜냐? 만 14세 미만은 남들 잘한 거 볼 때 괴롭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도 14세 기준은 있겠죠. 그래도 조금 크면 10대 후반 되면 남들 잘한 거 보면서 그렇게까지 괴롭지는 않다. 경쟁심은 사실 싸우는 마음이죠. 싸우고 이기고 지고가 있는 거잖아요. 싸움에는. 이기고 지고를 SNS 한번 보면서 하는 거예요. 8강 링에 들어가가지고 UFC 사람들이 싸우잖아요. 그거 하고 나면 엄청 막 다치고 그러잖아요. 이겨도 다치죠. 그죠? 그러니까 이 싸움은 저도 다치지만 이겨도 다친다. 그럼 SNS를 하면 할수록 계속 다친다. 그러네요. 그러면은 나라에서 하지 마라 그럴 법 하네요. 우리의 소중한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자꾸 다쳐. 아, 그러면 안 되죠. 하지 말라 그래야 돼. 그죠? 건강해야 되는데 정신적으로 다쳐. 왜냐하면 자꾸 싸우니까. 내가 보면서. 그 SNS 보면서 싸우지 마세요. 이게 안 되죠. 부러워하지 마세요. 이게 안 되죠. 왜냐하면 그거는 우리 DNA에 있는 거니까. 보고 경쟁하고 싸우고 이겼냐 졌냐. 이기면 막 기쁘다. 그런데도 다친다. SNS 안 하는 게 좋긴 하네요. 그러면. 그렇게 치니까. 사실 어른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른도 좀 덜 다쳐서 그렇지 다치긴 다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겼어. 이길 거야 아마. 너한테 비교하면. 그럴 만한 걸 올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SNS를 내가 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남이 올려놓은 거 구경하는 것도 그렇고, 비교를 안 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내가 싸우지 않으면서, SNS가 아니더라도 남을 볼 때 내가 싸우는 마음으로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잘난 걸 참 칭찬하고 마음으로 기뻐하면서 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게 될까? 이 부처님께서 브라흐만 천신을 믿는 바라문교, 부처님 당시 때 이 사회의 기본적인 사상이고 종교이고 했었어요. 바라문교가. 이 바라문교는 베다라는 경전을 읽고 그 다음에 그 교리를 따르고, 브라흐만 천신, 범천이라고 합니다. 그 천신을 이제 절대 신으로 숭배하고 제사 지내고, 그 이제 브라흐만 천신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이 장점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기쁨이라고 돼 있는데, 그 기쁨을 좀 더 풀어서 쓰면 다른 사람의 즐거움에 내가 기뻐한다. 나 잘난 거에 내가 기쁜 거는 브라흐만 천신이 아니어도 누구나가 다 나 잘난 거 내가 기쁘잖아요. 그죠? 근데 다른 사람의 잘난 거에, 잘한 거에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누가 근데 과연 그게 되냐? 그래서 부처님께서 범천에게 제사를 지낼 게 아니라 집에 가서 엄마 아빠를 한번 봐라. 다 집에 범천을 모시고 있다. 왜냐하면은 부모가 자식을 볼 때 잘했을 때 기뻐하죠. 진심으로.
내 자식이 잘 됐을 때 거기에 내가 온 마음으로 기뻐하죠. 그죠? 또 이 말을 조금 바꾸면 내 자식이 아니고서는 다른 사람의 장점에 대해서 기뻐하기가 참 쉽지가 않다. 그죠? 아예 무관심하든지 아니면은 사실은 대부분은 경쟁심이다. 자, 각자 각자 자기 자랑하세요. 나 마음껏 뽐내세요. 이 말은 남들이 내가 뽐내는 걸 잘 볼 수 있는 무대를 인터넷상에 마련해 놓은 게 SNS인데, 그러면 너도 뽐내고 너도 뽐내고 너도 뽐내고 나도 뽐내고 서로서로 말하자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무대를 만들어 놨지만 사실은 그거는 이제 투기장이다. 중요한 거는 그 투기장에, 경기장에 올라가지 않기만 하면 되죠. 그죠? 안 올라가는 좋은 방법은 SNS를 안 하면 되겠네요. 좋은 선택입니다. 굳이 하면서 내가 일상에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입으로 맛보고 오감으로 이제 의식까지 해가지고 육문이라고 문으로 표현했어요. 문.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문, 부처님께서. 이 문을 잘 통제하고 잘 수호해야 된다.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우리가 먹는 거는 오늘날 좀 이야기를 많이 하죠. 아, 나 초콜릿빵 너무 먹고 싶은데 엄마가 지켜주는 거예요. 통제하는 거예요. 그죠? 팥빵 먹어라. 엄마가 문지기 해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뭐 건강 문제라든지 등등등. 그런데 보는 거에 있어서는 별로 그런 통제가 없죠. 그죠? 물론 우리 영화 등급 같은 거, 청소년 관람 불가, 성인물이든 폭력성이든 이런 거는 통제를 한다고 하지만, 그런데 이런 SNS도 알고 보니까 사실은 이제 폭력물로서 미국 정부에서는 이제 보기 시작을 했다라고 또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잘 통제를 하고 그게 곧 수호하는 거다, 지키는 거다. 육문을 잘 지키면 난 그만큼 그러면은 그게 선업이에요. 아까 저번에 우리 얘기했던 선업을 지으면 선취한다. 아, 내가 보고 싶은 거 마음껏 봐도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잘못이냐? 내가 이쁜 거 보겠다는데 내가 어디 가서 도둑질을 하거나 남을 해치거나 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SNS 마음껏 하면서 보고 싶은 거 보고 즐기겠다는데 무슨 잘못이냐? 라고 하지만 이런 감각적 욕망에 대해서 내가 그래도 기준을 가지고 통제를 하고, 아니면 이 사회에서 지금 기준을 가지고 통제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런 통제에 대해서 이렇게 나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사회에서 최소한으로 지금 보고 있는 이제 불선업을 막아주는 장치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스마트폰을 과도하게 하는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동생들, 이 스마트폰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한다. 제가 오늘 얘기한 SNS하고 결이 같은 이야기죠. 그죠? 왜냐면은 나도 뽐내고 남들이 뽐내고 이거는 너무 재밌으니까 어느 정도 통제 그리고 단속하고 수호하는 것은 바람직한 방향이라 생각합니다. 제 혜린 학생은 SNS를 하다가 스스로 단점을, 안 좋은 부분을 느끼고 지금은 쉬고 있다 그러니까 참 잘한 선택이라고 봐요.
감사합니다.
네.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사실 전에는 SNS에 대한 그렇게 많이 나쁜 생각은 없었는데 이번에 말씀 들어보니까 그런 좀 안 좋은 점이 꽤 있구나라는 생각이 든 것 같아요.
그래요. 잘 지내고, 나도 그렇고, 그 다음에 혹시나 주변에 SNS 때문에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내가 이야기를 해준다고 이거를 쉽게 끊지는 못할 거예요. 그죠? 굉장하잖아요, 이 중독성이. 하지만 알려주는 선에서는 뭐 얘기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요. 그럼 다음에 봅시다.
네.
네.